해양생물 중에는 중력의 만배, 정확히는 만사백 지의 미친 순간가속도를 이용하는 최고의 싸움꾼이 있습니다. 바다에는 이 속도를 이용하는 최고의 복서와 최고의 펜싱 선수가 있는데요. 특이하게도 이 복서와 펜싱 선수는 같은 종류이지만 다른 무기를 들고 있는데요. 해양계의 싸움의 고수 맨티스 쉬림프입니다. 핵펀치를 사용하는 복서 타입은 먹이를 사냥하기 위해서 매우 강력한 앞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힘이 셀 뿐만 아니라 엄청난 속도의 펀치를 날리는데요. 이때 주먹의 속도는 초속 이십오 미터, 즉 시속 구십 킬로미터 속도입니다. 상상 이상의 속도로 인해 충격파가 발생할 정도라서 수족관에서 키울 경우 수족관을 방탄으로 만들어야 키울 수 있다고 하네요. 같은 종류이지만 주먹형이 아닌 찌르는 무기를 사용하는 스피어 타입은 시속 구십 킬로미터의 속도를 무기를 이용해 사냥감을 찔러 관통시키고 절대 빠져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톱날을 사용하는데요. 맨티스 쉬림프의 속도는 이십이 구경 총탄에 달하는 정도하고 하니 실제로 작은 크기이지만 맨티스 쉬림프에게 공격당한 사람들의 부상이 상당히 심하다고 하네요.
Time I've ever used it. Yeah.